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안보 소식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어, 지금 여름 휴가 시즌인데 태국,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여행 많이 가시죠? 그런데 그 태국과 캄보디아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어쩌면 전면전으로 번질 가능성도 있는데, 물론 그렇게 될 가능성은 조금 희박합니다만은 어쨌든 이 국경 지역에서 어, 정말 굉장히 치열한 전투, 전차전까지 벌이고 전투기 동원한 폭격까지 벌어지고 있고, 이 인도와 파키스탄이 했던 그 전투보다 더 강력한 큰 규모의 전투가 벌어지고 있어요. 대대급 지상군이 동원되어서 상대방의 지피를 공격하고 점령전을 펼치고 뭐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태국군이 F-16 전투기에 우리 한국군, 이 한국이 수출했던 KGGB, 그러니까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정밀 유도 폭탄입니다. 활공 정밀 유도 폭탄. 그걸 가지고 어, 캄보디아군 육군 팔 사단, 구 사단 지휘부를 완전히 초토화시켜 버렸다라고 하는 소식도 들어와 있고, 자, 이 태국과 캄보디아가 왜 싸우냐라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공부 좀 했습니다. 어, 이 그 배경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브리핑 먼저 하겠습니다. 한국의 민주당 의원들 몇 명이 미국 방문했어요. 어, 이 사람들이 반 트럼프 색채가 가장 강한 민주당 의원 행사에 가서 종전선언법 발의 고맙다 라고 하는 등 반 트럼프 행위에 동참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시기가 지금 어느 시기인데 똑같은 이 시기에 위성락 뭐 그리고 통상교섭본부 등은 미국 가서 관세 협정을 좀 어떻게 해보려고 정말 녹하고 두드리고 어, 또 이 그냥 패싱 당하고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 의원, 자, 여기 어, 세 명입니다. 조정식, 서영교, 김영배. 조정식은 제가 처음 들어보네요. 이 세 명이, 저 이 사람, 저 사람이 어, 캘리포니아 지역의 하원 의원 십오 선을 했어요. 완전히 고인물 중에 고인물이죠. 삼십 년 동안 하원 의원 했다 그 말인데, 저 사람은 완전히 친북주의자예요. 그래서 그동안 계속 북한을 옹호하는 발언, 옹호하는 법을 발의하고, 그리고 이 민주당 의원 중에서 반 트럼프 색채가 가장 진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탄핵안을 두 번이나 발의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행사장에 가서 당신이 종전선언 촉구하는 어, 이런 법안 발의한 거에 대해서 고맙다, 이런 소리나 하고 앉았으니 이게 지금 뭐 지금 백악관에서 그래 한국하고 협상 잘 해줘라 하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여당인데 정말 개념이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사람들은 만약에 에, 야당이 이런 짓을 했고 또 이런 짓을 하는 와중에 한국의 이 관세 협상단이 계속 어, reject를 당하고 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 그럼 좌파들 그리고 이 현 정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국정 발목 잡기다. 뭐 눈치도 없냐. 난리가 났겠죠. 그런데 이 자들이야말로 스스로 국정을 발목 잡고 눈치라고는 일도 없는 이런 짓을 저지르는데, 그러나 그런 거 필요 없죠. 이 사람들은 국가가 어떻게 되든 민족이 어떻게 되든 그냥 에, 내 소신대로만 살면 돼. 나는 북한이 좋아. 나는 트럼프가 싫어. 자, 이런 행위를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책임감 없죠. 중국의 공오이 디 방공구축함 두 척 등이 수상함 세 척입니다. 군함 세 척이 스시마 해협을 통해 동해에 진입했습니다. 일본 해상자위대가 추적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네, 한국과 일본 사이에 스시마섬 있고 그 사이에 스시마섬과 부산 사이가 대한해협, 그리고 스시마섬과 일본 규슈 사이가 이제 스시마 해협이 되겠죠. 그 일본 규슈와 스시마섬 사이를 이렇게 통과해서 중국 군함 공오이 디 엘, 공오이 디 그리고 군수지원함 이렇게 세 척이 동해로 들어갔어요. 거의 매달 한 번씩 들어오다가 최근 몇 달간 조금 잠잠하더니 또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군수지원함을 데리고 왔다. 그 말은 좀 장기적으로 있겠다 그 말이죠. 자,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있을 때 북한이 높은 확률로 탄도미사일 같은 것을 동해에 쏘았던 전례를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방공구축함들이 그 탄도미사일 궤적 트래킹 해주고 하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어, 댓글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여기가 무슨 스시마 해협이냐, 대한해협이지. 아니 스시마 섬과 일본 규슈 사이, 그 사이를 대한해협이라고 하면 그게 맞습니까? 정말 국뽕을 해도 민족주의를 해도 좀 양심껏 또 어, 정말 이성적으로 하기를 바랍니다. 너무 아무거나 다 우기면 진짜로 우리가 획득해야 될 어떤 그 명분에 있어서 아무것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스시마섬, 즉 대마도 그리고 부산 사이가 대한해협입니다. 대마도와 일본 규슈 사이는 스시마 해협입니다. 그걸 대한해협이라고 하면 일본은 뭐 그냥 잠만 자고 있는 나라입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이란은 이십오일 이스탄불에서 영국, 프랑스, 독일과 핵협상을 했습니다. 이란 관료들은 우라늄 농축은 우리의 고유 권리다, 포기 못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라늄 농축 포기 못하면 두들겨 맞아야 되죠. 그래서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하는 것을 좀 말리는 그런 스탠스였던 영국, 프랑스, 독일마저도 이렇게 좋은 소식을 못 가지고 오면 뭐 공격받아야 되죠. 가자지구에서 인도적인 재앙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하마스, 그 인도적인 재앙은 이스라엘군 때문이다 라고 하는 하마스가 가자지구 내에 이스라엘군 설치 구호품 보급소에 다련장 로켓 공격을 해버렸어요. 자, 이 가자지구 남부 여기에 구호품 보급소가 있습니다. 어, 여기에다가 어, 이 북쪽에서 로켓 공격을 했어요. 그런데 로켓이 정말 정확하고 어, 형편없다 보니까 이 구호소에서 이백육십 미터 떨어진 곳에 떨어져서 어, 다행히 파괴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이런 짓을 하고는 인도적인 재앙은 네, 이스라엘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여기에 넘어간 좌파 정권들이 집권하고 있는 예, 각 나라들은 또 비난에 또 동참하고 있어요. 기가 차죠. 미국과 이스라엘은 하마스 휴전안에 악의적이다, 협상 의지가 부족하다라고 성토를 하고 협상단 전원 귀국시켰어요. 그래서 인질, 휴전협상 결렬했습니다. 자, 협상안 다시 가져와. 이거 가지고 안 된다 라고 하고 결렬되는데 아마 또 이 결렬 기간이 상당히 길어질 것 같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은 러시아 제재법과 관련해 대통령 그리고 상원 의원들이 매우 긴밀히 소통하고 있다. 대통령은 직접 결단하고 싶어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상원에서 거의 대부분이 찬성해서 만든 러시아 제재법이죠. 오백 퍼센트 관세. 러시아, 어, 석유 또는 에너지를 사는 국가는 오백 퍼센트 관세 때린다 하는 바로 그거. 그거 아직, 예, 상원에서도 가결 안 됐고 대통령도 스타트를 안 했어요. 그래서 상원에서, 어, 가결하려고 하는 것을 지금 일정을 대통령이 지금 홀딩시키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기가 직접 결단하고 싶어한다. 왜? 아직은, 예, 푸틴하고 뭔가, 어, 대화를 나눌 그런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 어, 그래서 잠시만, 예, 참아달라 라고 하는 것 같네요. 우크라이나 부패 방지국 무력화 반대 시위가 사흘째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유 우려 표명했습니다. 그래서 젤렌스키 대통령이 독립성을 보장하겠다라고 약속을 했고요. 원래는 이 젤렌스키 대통령과 여당이 이 부패 방지국의 독립성을 완전히 그냥 다운시켜서 검찰의 통제를 받도록 법안을 마련했는데 이제 시위가 확산되고 이유까지도 나서니까 아, 그럼 법안 다시 하겠다라고 해서 새로운 어떤 그 법안을 젤렌스키가 예, 최고 라다에 보냈다고 합니다.
잘루즈니 전 총참모장, 지금 육군 대장 신분을 가지고 영국 대사로 가 있죠. 우크라이나입니다. 우리가 미래 방어력 강화 대책 없이 휴전 시도하면 전쟁은 이천삼십사 년 이후에도 계속될 것이다. 그러니까 전쟁 전략을 좀 바꿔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별 내용은 없죠. 왜 이런 이야기를 갑자기 하냐. 지금 이제 대통령 선거를 하냐 안 하냐 이런 이야기가 있으니까 지금 대통령 선거에서 어, 지금 젤렌스키 대통령에 대한 강력한 대항마로 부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혹시 대통령 선거 있을지 모르니까 정치적 발언 한번 해서 존재를 계속 보이는 이런 컨벤션 효과를 노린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러시아는 에스토니아 국경에 전자전 시스템을 전진 배치시켰습니다. 에스토니아의 통신, 방공 레이더 교란을 시작했는데, 자, 여기입니다. 에스토니아 국경에서 불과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이곳, 여기에 전자전 장비를 설치해서 에스토니아 레이더 통신을 교란하기 시작했는데, 아마 이게 이천이십칠 년에서 구 년 사이에 에, 러시아가 나토를 침공할 때 제일 먼저 때릴 나라가 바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이 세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전쟁 수행 연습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를 겨냥한 스텔스 자폭 드론을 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천백 킬로미터 거리까지 비행 후에 추락한 것을 러시아가 발견했는데, 자, 이겁니다. 뭔가 희한하게 날아가니까 사진 찍었어요. 그리고 어딘가에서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예, 스텔스 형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리고 어, 스텔스 도료는 안 칠해져 있는데 저시인성, 그러니까 밤에 잘 안 보이는 그런 저시인성 도료가 칠해져 있고, 그리고 제트 엔진 두 개가 장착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속도가 아주 빠르고, 그리고 속도가 빠른데도 불구하고 천백 킬로미터나 날아갔고, 자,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러시아의 새로운 위협으로 부상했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태국과 캄보디아 전쟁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도대체 왜 이 전쟁이 벌어지게 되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년째 일당 일 인 독재 체제를 유지하며 권력 세습 작업을 진행 중인 캄보디아 훈센 주석이 결국 자신의 과욕을 위해 캄보디아 국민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캄보디아가 절대적인 군사력 열세에도 불구하고 태국에 대한 공세 수위를 높이며 전면전으로 치닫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칠월 이십사일 아침 프리아 비하르 사원의 총격전으로 시작된 캄보디아, 태국의 분쟁이 확대 일로에 있으며 캄보디아군이 지상군 병력을 투입해 태국 영토로 진공을 시도했다고 태국 국방부가 칠월 이십오일 밝혔습니다.
태국군에 따르면 캄보디아군은 이십오일 아침 전차와 장갑차를 포함한 대대급 병력을 투입해 남위엔 지역의 총복 인근 사백육십구 고지의 태국군 지피를 공격했는데요. 태국군은 이 공격이 단순한 화력투사가 아니라 점령 시도였다고 밝혔습니다. 이 과정에서 캄보디아군 T-55 전차와 태국군 M 육십 전차, T-84 오플롯 M 전차 간의 전차전과 대규모 포격전이 있었는데요. 캄보디아군은 한 시간여 만에 태국군의 집중 사격을 받아 큰 피해를 입고 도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캄보디아는 청복 사육구 고지 전투의 결과를 인정하지 않고 태국군이 먼저 국경을 넘었으며 캄보디아가 이를 격퇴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캄보디아 측은 자신들의 병력 손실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이십오일 오후까지 집계된 양측의 사망자 숫자는 태국 열다섯 명, 캄보디아 한 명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장에서는 태국군의 압도적 화력 때문에 캄보디아군 사상자 숫자가 수백 명에 달할 것이라는 정보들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태국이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F-16 전투기에 마크 팔십 계열 항공폭탄과 한국산 KGGB 유도폭탄을 달아 캄보디아군 제팔 사단과 제구 사단 지휘부를 초토화시켰고 이십오일부터는 드론을 동원해 캄보디아군 진지를 지속적으로 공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캄보디아군이 먼저 국경을 넘어 태국군에 대패하고 이로 인한 피해가 늘고 있음에도 캄보디아 정부와 일당 독재 의회는 태국이 먼저 캄보디아를 침략했고 그러한 태국에 맞서 싸우겠다는 항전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문제는 태국과 캄보디아의 국력과 군사력 차이가 워낙 크고 캄보디아의 태국 경제 의존도가 매우 심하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년 기준 태국에 나가 있는 캄보디아 출신 노동자는 백만 명이 넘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고 캄보디아 북부 지역 상당수는 태국에서 전기와 수도를 공급받고 있어 태국이 경제적 제재를 가할 경우 캄보디아는 경제적으로 치명타를 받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캄보디아가 태국과의 전면전을 벌이려는 이유는 태국이라는 적을 만들므로써 일당 독재와 권력 세습, 부정부패 때문에 격앙된 민심을 전쟁으로 돌리기 위함인데요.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라면 전쟁도 불사하는 공산주의자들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항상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태국과 캄보디아가 전쟁을 한다. 네, 월남전 이후에 다시 동남아시아가 전쟁의 예, 포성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건데요. 월남전 이후에 베트남이 캄보디아 침공했죠. 그리고 그 이후 네, 또 중국이 베트남 침공하고 그 이후에 이제 거의 처음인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 이 모습은 네, 태국군의 훈련 모습입니다. 이번 전쟁 사진이 아닙니다.
자, 어, 발단은 바로 여기 있는 사원입니다. 여기 있는 이 힌두교 사원인데 이 사원 이름이 프리아 비아르 사원, 세계문화유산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원이 원래는 태국 건데 이 캄보디아가 프랑스의 식민지였죠. 그래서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할 때 프랑스가 측량을 잘못했는지 하여튼 선을 잘못 그어서 멀쩡하게 태국 것인 이 사원이 캄보디아 영토로 들어간 겁니다. 그게 이제 분쟁의 시작이 되었어요. 바로 국경이에요. 국경. 딱 붙어 있어요. 그런데 저 국경, 이 사원 바로 인근이 태국군이 국경 순찰하는 이 경로였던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며칠 전이죠. 태국군이 순찰하다가 대인지뢰를 밟았어요. 그래서 어, 보병이, 순찰병이 크게 죽거나 뭐 부상을 당했겠죠. 그래서 이거 뭐야? 뭐 우리나라 뭐 목함지뢰 뭐 이런 것들처럼 이 경기도 지역에 수해나면 떠내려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건가? 하고 봤더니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새건 겁니다. 새지뢰. 일부러 순찰 코스에 매설해 놓은 겁니다. 마치 목함지뢰를 딱 휴전선에 딱 매설해 놨던 그 목함지뢰 사건, 그것처럼 매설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건 고의구나. 자, 이렇게 되었고 양측이 교전이 붙었고, 그리고는 캄보디아가 다련장 로켓 사격을 했고, 그리고 태국도 전차로 이제 그때부터 전차전을 이제 시도했고, 그리고 또 캄보디아가 또 다련장 로켓 사격하고, 그리고 태국군 전투기에 와서 폭격하고, 이게 이제 첫날입니다. 그리고 그 전차전과 이 폭격은 계속 이어지고, 자, 이 상황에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이제 발생을 했고, 그리고 캄보디아가 그리고 나서 여기는 이 지역, 네, 사원으로부터 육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이 총복, 이 지역의 태국군 지피 관측소를 점령을 시도한 겁니다. 대대급 병력을 보내서, 전차와 대대급 병력 보내서, 그리고 이제 그걸 태국군이 또 다 격퇴하고 전투기 보내서 폭격하고, 폭격하는 그 상황에서 이 캄보디아군의 팔 사단, 구 사단 사령부를 폭격해서 초토화시켜버리고, 물론 캄보디아군은 부인하고 있지만, 자, 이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태국군 전차예요. 어, 딱 보기에도 뭐 좀 신형처럼 생겼죠? 바로 T 팔십 전차를 베이스로 개량한 우크라이나가 만든, 우크라이나 전가 만든 거예요. T 팔십사 오플롯 전차. 이거 태국이 수입했죠. 이게 지금 이 전선에 나타났네요. 아마 이 전선에서 가장 강력한 전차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자, 여기 엠 육십, 어, 구형 전차죠. 미국으로부터 도입한 엠 육십 전차. 요건 지금 궤도가 끊어져 있어요. 아마 캄보디아 대전차 무게에 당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되고, 여기 T-55, 오십구식 전차. 요거는 지금 네, 완전히 박살나 있죠. 그런데 여기 지금 구멍 나 있죠. 아마, 어, 관통당한 것 같습니다. 날개 안정 철갑탄에 관통당한 것 같아요. 이렇게 박살나 있고, 그래서 지상군 도망가고 뭐 이런 상황인데, 자, 여기 보시면 폭탄들이 보입니다. 여기에 한국이 수출한 KGGB 유도폭탄, 그리고 이 KGGB 유도폭탄은 지피에스 유도를 받아서 아주 정밀하게 그냥 딱 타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네, 막 팔십, 막 팔십이, 오백 파운드 폭탄이죠. 여기 Hello 훈센 적어놨네요. 이 훈센이 바로, 어, 캄보디아 주석 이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폭격을 하고 있다. 자, 그런데 캄보디아가 태국의 상대가 되냐? 상대가 안 돼요. 왜냐? 일 인당 국민소득이 태국 한 육천 불, 캄보디아 한 천오백 불, 네 배 차이죠. 또 인구가 태국이 칠천백만 명, 캄보디아 천칠백만 명, 이것도 사 점 일이 배 되죠. 그러니까 태국의 전체 국력이 캄보디아보다 열여섯 배입니다. 열여섯 배. 그리고 군사력은 태국군이 정규군 삼십육만, 캄보디아군이 십삼만인데 캄보디아는 거의 육군밖에 없는 수준이에요. 공군은 전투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태국군은 F-16 있죠? 스웨덴 그리펜 있죠? 우리 한국의 FA-50. FA-50도 열네 대를 사갔죠? 그 FA-50 살 때 이 KGGB 칠십 킬로미터 날아가는 정밀 유도 폭탄입니다. 우리 한국이 에프 파이브, FA-50 이런 데 사용하려고 만든 정밀 유도 폭탄이에요. 아주 정밀하게 때립니다. 이러니 뭐 캄보디아가 상대가 안 되죠. 그런데 이렇게 상대가 안 되는데 왜 캄보디아가 자꾸 이렇게 거냐 라는 건데요. 자, 일단 태국 총리, 총리가 이제 탁신 가문이죠. 어, 패통탄 총리, 그리고 이 훈센, 이 훈센은 자, 이거 보시면 이게 훈센 주석 그리고 훈마넷 총리인데 세습했어요. 이십삼 년도에. 그러니까 북한처럼 권력을 세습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지금 권력을 잡고 있으니까. 그래서 탁신 가문하고 이, 예, 이웃 국가니까 이 가문하고 친하게 지냈던 겁니다. 아, 그 지역에, 예, 아주 유력 가문들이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이 훈센은 이, 아시다시피 캄보디아는 관광업이 주력 산업이죠. 그래서 이 앙코르와트 있는 뭐 그 지역에, 예, 시엠립 지역에, 예, 호-, 뭐 카지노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서 이제 부를, 예, 창출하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 태국이 카지노 출입 금지를 내린 겁니다.
태국 국민들이 자꾸 저기 가서 노름하니까. 그 열받죠. 자기 호주머니가 채워져야 되는데. 뭐 이런 상황에서 이 훈센이 패통탄 태국 총리에게 전화를 해서, 야, 요즘 뭐 국경에서 이 군인들 왜 자꾸 순찰 돌고 자꾸 그러냐, 왜 까부냐 하고 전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패통탄 총리가 이 훈센을 삼촌이라고 부르는 삼촌. 아, 삼촌, 아, 미안해요. 그 요새 우리, 예, 군부 저놈들이 센 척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랬더니 훈센이 그걸, 그 녹취록을 공개해버린 겁니다. 내가 이 정도야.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공개를 해버린 겁니다. 태국이 난리가 났죠. 아니, 우리 군인들이 순찰하고 뭐 하는 것을 저 군부놈들이 센 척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렸으니까 총리가. 그래서 탄핵받아서 직무정지가 돼버린 거예요. 그게 지금 이 상황까지 에, 왔다라는 거고. 자, 그러면 이 훈센은 왜 이러냐? 일당 독재 체제 구축했습니다. 어떻게? 원래는 야당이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도에 야당을 어, 정당 해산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자기네들 당만 남은 거예요. 거예요. 이천십칠 년도에. 왜? 세습을 시켜야 되는데 권력을 야당이 자꾸 딴지거니까 해산시켜버렸어요. 그리고는 십칠 년도에 정당 해산시키고 이십삼 년도에 권력을 세습했어요. 당연히 민심이 이반되죠. 그러니까 그 민심 위반, 이 권력 세습을 이제 완벽하게, 예, 죽지 않았는데 세습했습니다. 완벽하게 성공, 고착화시키기 위해서 외부와의 갈등을 유발한 것이 아니냐라는 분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안녕, 뭐 생명, 재산 다 필요 없고 나의 이 독재력을 내 아들에게 물려줘서 내가 노후 죽을 때까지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난 우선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안타까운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동남아시아에도 뭔가, 어, 정의가, 어, 승리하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누구보다도 발 빠르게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